안녕하세요. 경기도교육청 법무담당관 변호사 상재용입니다. 교직원 보호에 대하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교직원 보호의 대상이 되는 교육활동 침해에 대해서는 교원지위법 제19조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교육활동의 부당한 반복 간섭, 정당한 생활지도에 불응하여 의도적 교육활동 방해, 교원에 대한 촬영 등을 교육활동 침해로 보고 이에 대해서 신고 의무와 침해자 및 그 보호자에 대한 조치 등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교육활동 침해를 당한 선생님은 이게 교육활동 침해에 해당하는 상황인지 내가 어떻게 해야 하는 건지 의문이 가실 수 있습니다. 그럴 때 경기도교육청에서 도움을 드리기 위해 교사 안심콜을 마련해 놓았으니 주저하지 마시고 교육활동 보호 안심콜 탁 1600-8787로 전화하셔서 궁금하신 사안을 여쭤보시면 상황에 대한 대응을 하실 수 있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당한 직무수행 중 피소될 상황에 빠졌다면 사건의 초기 단계에서 빠르게 대응할 필요가 있습니다. 경찰 수사 단계에서 불송치로 종결시킬 수도 있는 사건을 초기에 미흡하게 대처하여 형사소송으로까지 이어져 오랜 기간 고통을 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초기부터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정확히 인지하고 내가 인지하고 있는 사실들을 뒷받침해줄 증거들, 이를테면 그에 걸맞는 진술들을 확보해야 하겠습니다. 경찰로부터 수사를 할 것이니 특정일에 출석하라는 연락을 받는다면 이에 무조건 따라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선 수사관으로부터 기본적인 정보를 확인하고 고소 또는 고발장을 정보공개 청구해서 받아 사안을 파악할 만한 시간을 확보할 정도의 일정으로 수사일을 잡으면 되겠습니다. 법률 조력을 받을 필요가 있는 사안이라면 가급적 첫 수사부터 선임한 변호사와 동석하는 것이 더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전에 사안이 일어나면 주저없이 교사 안심콜 탁 또는 경기도 교육청의 교직원 법률지원팀과 소통하여 사안에 대하여 적극 인지하시고 더 나아가 경기도교육청 법무행정 서비스를 통해 경기교육 변호사 인력풀에 변호사들로부터 상담을 받아보시고 가장 신뢰가 가는 변호사를 선임하시면 되겠습니다. 교육활동을 침해하는 범죄의 전형적인 유형을 살펴보자면 적법한 공무를 집행하는 공무원에 대한 폭행이나 협박으로 방해하는 공무집행 방해, 신체적 건강을 훼손하거나 생리적 기능에 장애를 일으키는 상해, 사람의 신체에 유형력을 행사하는 폭행, 공포심을 일으키는 정도의 구체적 해악을 고지하는 협박, 사람이 주거하거나 관리하는 건조물 혹은 점유하는 방실에 침입하는 주거침입이나 그러한 곳에서 퇴거 요구를 받고 응하지 아니하는 퇴거 불응, 타인의 물건을 훼손하여 용도대로 쓸 수 없게 하는 손괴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의 죄들을 단체 또는 다중의 위력을 보이거나 위험한 물건을 휴대하여 범하였을 경우는 특수상해, 특수폭행 등의 특수죄로 규율하여 처벌을 가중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유형들로는 타인을 형사처분 또는 징계처분을 받게 할 목적으로 공무소 등의 허위의 사실을 신고하는 행위인 무고, 허위사실 유포나 위계 위력으로 업무를 방해하는 업무방해, 특정인에 대하여 경멸적 감정을 공연히 표현하는 모욕, 사람의 사회적 평가를 저하시키는 구체적 사실을 공연히 적시하는 명예훼손이 있습니다. 다만 명예훼손의 경우 진실한 사실이 적시되어 명예훼손이 되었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공공의 이익을 목적한 경우는 처벌받지 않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 공포심이나 불안감을 유발하는 메시지 등을 전송하거나 생활 반경에서 기다리거나 지켜보는 행위를 반복하는 경우 등은 정보통신망법이나 스토킹 처벌법의 규율사항에 해당하는 처벌이 가능한 일례들입니다. 사례를 보겠습니다. 사례와 같이 C 교사가 D 학생을 교무실로 불러 10분가량 훈계하였을 뿐인데 학생의 부친이 아동학대로 신고한 경우 이는 교사의 정당한 직무수행임에도 형사 피소당한 것으로 경기도 변호사 인력풀을 참고하시어 변호사를 선임하여 수사 단계에서 불송치 처분을 목표로 적극 방어해야 하겠습니다. 학생의 부친에 대한 무고죄의 고소나 고발 검토도 이루어져야 하겠습니다. 다만 무고죄는 허위사실을 신고한다는 것이 전제되는 것으로 신고자가 사실이라고 믿었는지 허위사실을 알면서 신고했는지는 그 내면에 달려있어 이를 입증함이 쉽지 않기 때문에 학생이 아동학대 사실이 없다고 하였는데도 부친이 그에 반한 사실로 신고를 하였다는 등의 무고의 정황 등을 신중히 검토하여 정해야 할 것입니다. 사례에서 D 학생의 부친이 유리컵을 들어 교사 C를 향해 던진 것은 설사 맞지 않았더라도 신체에 대한 유형력의 행사로 폭행에 해당하고 자신을 깡패라며 칼을 맞을 것이라는 말을 한 것은 명백히 공포심을 일으키는 해악의 고지로 협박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공립학교라면 정당한 공무수행 중 폭행과 협박으로 공무를 방해하였으므로 특수공무집행방해가 성립할 것이며 사립학교인 경우 폭행과 협박에 해당하는 위력으로 업무를 방해하였으므로 업무방해가 성립하겠습니다. 이 경우 협박이나 폭행은 공무, 업무, 방해죄 구성의 수단이 되어 별도로 처벌하지는 않습니다. 그 밖에 학교의 출입을 거부하였는데도 들어왔거나 퇴거를 요구하였는데 불응하였다면 건조물 침입죄나 퇴거 불응죄에 대하여도 검토가 필요하겠습니다. 다음 사례를 보면 D 학생의 부친이 여러 남성을 데리고 위협적인 태도를 보이면서도 말로는 C 교사를 불러달라고 정중히 부탁하였다면 이는 협박이나 폭행에까지 이르지는 않았다고 볼 수 있으나 그러나 이는 위력에 해당하는 것으로 위력은 물리적 힘뿐만 아니라 사회적 영향력이나 권력 등의 비물리적인 방법으로 타인을 압박하거나 강요하는 행위를 포함합니다. 따라서 이 경우 사립학교라면 위력에 의한 업무방해를 검토할 수 있겠으나 국공립학교의 경우 판례는 공무에 있어서는 공무집행방해의 성립만을 판단하고 별도로 업무방해의 성립을 인정하지 않고 있으므로 사안에서 구체적인 폭행이나 협박 행위가 보이지 않아 이에 해당하지 않는 위력의 행사만으로는 공무집행방해의 성립은 어렵다고 하겠습니다. 다음 사례에서는 밤시간 개인 전화로 아무 말 없이 웃기만 하고 전화를 끊으면 전화 받아라는 문자를 보내는 행위를 지속 반복하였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행위는 협박 등의 형법상의 범죄라고 할 만한 행위에 해당하지는 않는 것으로 보이나 정보통신망법의 불법정보 유통금지 조항이나 스토킹 처벌법상의 스토킹 범죄 행위에 대한 검토가 필요한 사항입니다. 다음 사례에서 D 학생이 교부들이 있는 교실에서 교사 C가 불륜을 한다는 허위의 사실을 퍼뜨리는 영상 기록을 찍은 행위에서 D 학생은 허위의 사실을 여러 사람들에게 말하고 있으므로 허위 사실 적시 명예훼손이 성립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사례에서 학생 D의 부친이 교무실에서 교사 C에게 욕설을 한 것은 교무실이란 개방장소에서 공연히 특정인에게 경멸적 감정을 표현한 것으로 모욕죄가 성립 가능하겠습니다. 혼잣말로도 욕설을 하였다고 하고 있는데 혼잣말이라고 하더라도 다른 사람들이 듣고 유포할 수 있다면 모욕죄가 성립할 수 있으나 사례에서와 같은 정도의 혼잣말은 특정인을 향한 말이라고 보기 힘들기 때문에 모욕죄의 성립이 어렵다고 하겠습니다. 다음 사례에서 학급 신문의 기사로 학생 D의 부친의 행태를 내보낸 것은 그것이 진실한 사실이며 이를 알려 학교에서 벌어지고 있는 사태를 교내에 알린다는 행위는 공익에 부합하는 것으로 평가될 것으로 보이므로 이에 대하여 명예훼손 고소가 있다고 하더라도 위법성이 없다고 보아 처벌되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학교에서의 법적 책임과 교직원 보호에 대하여 설명하였습니다. 참고하시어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